할렐루야, 순복음 성동교회 성도 여러분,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말씀은요, 시편 145편 18절에서 20절 말씀 되겠습니다. 야훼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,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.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. 야훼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. 아멘. 의로우시고 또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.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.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우리의 간구하는 그 모든 소원을 하나님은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 본문은 다윗은 하나님이 응답하실 만한 기도가 어떤 것인지 보여줍니다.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가 무엇인가요? 진실하게 간구하는 기도, 또 경외함으로 부르짖는 기도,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대화를 할 때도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또 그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화를 하는 것이 중요하듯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은 상대방과 대화할 때 겉과 속이 다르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솔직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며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합니다. 사랑의 주님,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간구를 올려드립니다. 어떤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주님을 더 사랑하며 경외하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주님 앞에 그 모든 마음을 아뢰 때 하나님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. 어떠한 형식적인 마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진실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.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